예, 안녕하십니까. 팔월 육일 푸바오 데일리입니다. 개원할 때 온도는 이십사 도였고요. 가장 높이 올라간 건 삼십사 도, 폐원할 때는 삼십이 도, 여전히 더운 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홉 시 십오 분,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게 시작하는 푸바오의 하루고요. 대줄기를 먹고 있는 건 이제 오전에 대줄기를 먹지 않으면 이상할 정도로 예, 대줄기 먹고 있는 게 오전에 푸바오의 첫 모습입니다. 아직까지 팔월 초기 때문에 휴가 인파가 오늘도 많았고요. 오 분 초밥을 하고 있었다고 해요. 판월하고 다르게 초밥이 오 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어, 보기에 빡빡한 영상 찍기가 수월하지 않은 면이 있고요. 댄잎하고 대줄기 모습인데 푸바오가 좋아하는 넓은 댄잎, 엊그제 찾아본 걸로는 약죽이죠. 예, 약죽으로 사료되는 그것을 먹고 있습니다. 상태 좀, 상태도 나쁘지 않고요. 계속 이렇게 대줄기를 몇 분 정도 먹었어요. 예, 길게 먹지는 않았고, 방금 전에 놓여있는 대줄기 보면 아시겠지만 예, 그 많이 먹지는 않은 예, 오전이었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오늘 제가, 어, 이, 이거 원큐의 녹음을 못 끝내면 예, 정말 큰일 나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이보타 아무리 나도 예, 하겠습니다. 그냥 가겠습니다. 예, 푸바오는, 어, 갑자기 대줄기 하나를 들고 평상으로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여기서 뭔가 앞에서 예, 대줄기 먹는 모습을 보여주나 했는데 바로 들고 가산으로 갔죠. 예, 마치 가산에서 학생주, 학생 주임처럼 예, 선수핑을 예, 시험 감독하듯이 예, 회초리 하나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동안 앉아 있었어요. 근데 딱히 먹는 모습은 초밥 때문에 찍지 못했습니다. 예, 한동안 발 긁으면서 시험 감독 하고 있고요. 먹는 모습은 보지 못했지만 아마도, 아마도 먹었겠죠. 네, 첫 번째 초밥, 초밥이 이렇게 끝났기 때문에 대줄기의 행방은 예, 저는 알지 못하게 되었는데 오전부터 예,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예, 대줄기 들고 가산에 올라간 모습 보여줬고요. 아홉 시 오십 분에서 오 분 동안 정도 자고 예, 잠깐 발 보셨죠? 예, 오 분 정도 누워 있다가 어, 내려왔어요. 그래서 오 분에서 한 십 분, 오 분 정도 얘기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어, 안으로 내실 청소가 끝난 걸 확인하고 들어가는 푸바오.
예, 열 시입니다. 여기 열 시고요. 안쪽에는 사육사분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죠. 오른쪽에 체중계도 놓여 있고요. 예, 푸바오는 이렇게 산책을 조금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요즘 이상하게 계속, 계속 저 짧은 대줄기를 주시거든요. 그래서 푸바오가 먹는 걸 봐도 그렇고 갖고 다니는 걸 봐도 그렇고, 예, 이게 짧은 이유가 궁금하긴 한데, 예. 이때 이제 안쪽에서 죽순을 먹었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예, 여전히 초밥이 오전에 많기 때문에 모든 상황을 파악하지 못하는 게 좀 안타깝지만, 예, 푸바오의 를 보러 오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일반 팬들이 많아지는 건 좋은 거죠. 열 시 십오 분입니다. 어, 보라공, 거의 유일한 외부 enrichment인 보라색 공을 들고, 어, 나오는 셰칭양 사육사님이고요. 거의 유일한 enrichment지만 거의 유일하게 쓰는 사육사분이 셰칭양 사육사님인 것 같아요. 요즘에. 예, 세심하게 하나하나 꽂고 있습니다. 저렇게 꽂을 때 그, 아유, 판다가 잘 빼먹겠지 생각을 하면서 꽂으면, 예, 기분 좋을 것 같아요. 본인도 재밌을 것 같고. 예, 그리고 나머지 두 조각을 팬미팅 하는 평상으로 가져와서 놓습니다. 어, 푸바오가 그러니까 예전보다는 개인적으로 예전에는 막 횃대나무에도 놨었고 뭐 그렇게 여기저기 놨는데 요즘에 푸바오가 좀 잘 못 찾는, 예, 경향이 있었잖아요. 예, 그래서 어, 좀 아무래도 찾기 쉬운 곳에 좀 놓으려는 건가 하는, 예, 모습도 있는데, 이게 말하다 보니까, 어, 하나하나 동작에 의미를 부여하다 보면 나중에 꼭 틀리게 되죠. 예, 그래서 그냥, 어, 요즘에는, 어, 이렇게 평상하고 다른 쪽 한 두 군데 정도에 나눠주는 것 같다, 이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예, 보라공을 찾아가서 죽순을 뺏어 먹는 푸바오의 모습. 네, 귀엽게 예쁘게 먹고 있고요. 아유, 붓기가 돼가지고, 예, 너무 예쁜데 오늘 그, 어, 예, 제가 원큐에 녹음을 해야 된다고, 예, 빨리 일해야 되기 때문에, 예, 잘라 가겠습니다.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예, 한 초밥이 또 지났고요. 다시 왔을 때는, 어, 보라공 쪽 죽순을 다 먹고, 예, 평상 위에서 죽순을 먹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평상에 올라와서 죽순 먹는 모습이 엄청 예쁘죠? 이렇게 햇빛, 예, 비치는 아침 햇살 있는 데서 죽순 먹는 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초밥을 돌았기 때문에 이 죽순을 다 먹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아마도 다 먹지 않았을까 하는 느낌이고요. 최근에 죽순 남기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죽순 다 먹고 내려가는데요. 어, 아침에 오전에 오전 첫 초밥 때 보신 것처럼 대줄기를 많이 먹진 않았잖아요. 그래서 약간 허전함이 있었는지 예, 전량 섭취거래 따님답게 예, 또 푸덕이들의 걱정도 불식시키기 위해서 밑에 내려와서 다시 한번 만만치 않은 식욕을 뽐내고 있습니다. 예, 대줄기를 다시 한번 먹고 있고요. 반 눕방하는 모습까지 보여줘요. 예, 제가 오늘 빨리 잘라 잘라 가는 거지, 예, 요때는 조금 먹었어요. 예, 요때는 짧게 먹지 않았고 어, 적어도 초밥 기간 동안엔 먹는 모습이었습니다. 예, 열 시 오십오 분 푸바오는 가산에 올라가고요. 가산에 올라가면서 오전 하루를 이렇게 오전을 마무리합니다. 예, 여기서 어, 슬슬 졸다가 잠이 들고요. 푸바오의 오전은 여기까지. 제한된 관람인 게 아쉽네요. 오후에 워터홀을 들고 오는 어, 파란색 장갑, 오후 화면인데 양사육사님이죠. 파란색 장갑, 옅은 회색 바지. 나중에 보시면 아실 텐데 이걸 구분해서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예. 오늘 양사육사님의 착장은 이러하다. 예. 워터홀을 들고 푸바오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예. 푸바오는 와서 받아서 안고요. 양사육사님은 돌아서 갑니다. 네. 그리고 왼손에 워터홀을 쥔 푸바오가 보이죠? 예, 이렇게 푸바오는 워터홀을 먹고 있고요. 양사육사님이 워터홀 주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었죠. 그리고 남도백반 왕사장님은 옆으로 역시나 상당히 많은 양의 짧은 예, 대줄기를 가지고 갑니다. 양이 많은 건 양사육사님의 항상 특징이지만 이 짧은 대줄기는 계속 예, 궁금하네요. 예, 분풀이통에 어제도 어, 분풀이를 했다고 해요. 푸바오가. 예, 봤죠? 예, 다 저도 봤고 보셨을 텐데 어, 그런 시간대가 보통 한 시 언저리잖아요. 뭐 좀 특이한 장면들 혹은 감동적인 장면들 뭔가 이런 부분들을 앵커는 찍지 못했습니다. 예, 이게 참 한계인 것 같아요. 낮에 예, 입으로 한번 깨물어보는 푸바오의 모습이고요. 실제로 저 파란 통에 이빨 자국이 많은 걸 보면 예, 많이 깨무는 것 같고 좀 씻을 때가 된 것 같죠. 군데군데 더러운 모습이 보이네요. 예, 그간의 행동으로 볼 때 설빙을 제작하고 있는 푸바오의 모습이죠. 왜냐하면 물, 지금 얼음이 툭 튀는 장면도 있었어요. 자세히 보시면 예, 얼음을 긁고 있고요. 어, 그 요때 이제 뭐 단모 부분을 살핀다거나 얼음 깨물고 논다거나 너무 귀여운 장면들이 있어갖고 저도 이제 그 장면이 있을 걸 기대하고 어, 방송을 이렇게 준비했는데 요 시간이 딱 앵커가 라방을 해야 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모든 장면을 찍지 못했습니다. 참 아쉽고요. 요렇게 세 시 사십 분 오후에 파란 장갑 연회색 바지 양사육사님이 나옵니다. 과감하게 항상 양사육사님은 편집하는 앵커 때문에 주황장갑 진회색 바지에 세칭 양사육사님이 뒤따라 나오고요. 예, 요거 말씀드린 이유는 예, 곧 나올 거예요. 예. 청소하는 두 분의 투샷이고요. 언제나처럼 큰 통을 애용하는 양사육사님이시죠. 양사육사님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청소를 좀 깨끗하게 항상 이렇게 좀 열심히 하시는 느낌이기 때문에, 예. 그리고 어제 저기 번역 영상 보면 세칭양 사육사가 어제 영상에서 구 년, 그러니까 올해가 십 년 차잖아요. 그래서 누가 더 선임인지는 모르겠지만, 예. 두 분이 청소를 하고 있고요. 예, 죽순 갖고 나오면서 또 푸바오한테 눈인사하는 꽤 많은 양의 죽순을 놓고 가는 셰칭양 사육사님입니다. 오늘 그 앵커가 좀 갑자기 방송을 종료했어요. 예, 최근에 뭐 더위를 먹었기 때문인지, 예, 체력적으로 좀 한계가 계속 있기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여름에도 지금 땡파트 계속 찍고 있기 때문에 방송이 좀 짧고요. 어, 저도 오늘 방송을 좀 제대로 만들 형편이 아니다 보니까, 예, 현장 소리 한번 들어보실게요. 예, 어제 그 얼음하고 뭐 그 세칭양 얼음 갖고 노는 거나 세칭양 사육사님 이 애기 살피는 부분을 못 찍은 거에 대해서 그 요 중국 구독자들이 <laughs> 좀 불만을 얘기를 했고요. 예, 요 장면에서. 예, 그리고 음, 이게 정말 방금 지나간 자막처럼 이 무도 좀비 특집급 참사죠. 예, 그런 장면 좀 찍었어야 되는데, 예, 앵커를 탓해 주십시오. 예, 이렇게, 어, 푸바오는 좀 편안하게 계속, 이거는 제가 몇 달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푸바오가 편안할 때는, 어, 기대에서 안을 들여다보는 모습이 항상 있으니까 요즘에 계속 요렇게, 어, 참견하고 들여다보고 그냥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완전히 몸을 기대버리거나 몸을, 어, 제쳐버리고 누워버리는 장면들이 있죠. 예, 요렇게, 어, 쳐다보는 장면은 좀 보고, 어, 먹는 장면은 빨리 감아버리고 있어요. 예, 또 죽순을 먹다가 예, 요것도 또 빨리빨리 감아버렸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을 몸을 확 돌려가지고 예, 뭐 하시나. 예, 오늘 양사육사님, 세칭양사육사님인데 이때 갖고 오는 파란색 장갑, 연회색 바지 양사육사님이시죠. 예, 그리고 윷놀이를 다시 한번 합니다. 예, 이건 제가 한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양사육사님을 구분하는 특징 중에 하나가 오른쪽 허리춤에 열쇠를 차는 거죠. 예, 다시 한번 가져와서 또 한번 윷놀이. 예, 하지만 푸바오는 역시 그러려니 하고 있고요. 예, 나중에 긴 대줄기 한번 어떻게 놓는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실망하신 분이 계신 거를 알고 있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 거듭 이제 짧은 대줄기를 철창 너머 안쪽에 짧은 대줄기를 큰 무대기로 놓을 때 저렇게 하는 동작이 어, 어색해 보이지는 않거든요. 예, 근데 푸바오도 전혀 개의치 않고 있고요. 예, 꽤 큰 소리가 났을 텐데도 예, 그렇게 던지지 않았으니까요. 예, 예전부터 제가 그 나노 단위로 예, 사람의 동작을 막 잘라갖고 순간순간 파편의 영상으로 예, 사람을 보는 것은 좀 지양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항상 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저도 어, 그런 영상들로 쇼츠를 만들지 않잖아요. 예, 그래서 하루를 길게 보는 영상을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음, 좀 더 잘 지켜보면 좋겠어요. 우리는 그냥 푸바오 팬이지 다른 누구의 팬이 아니잖아요. 예, 푸바오에게 잘해주는 사람을 좋아하는 것뿐이고, 푸바오는 이렇게 내실에서 자는 걸로 하루 마무리했습니다. 멀리 안 나갑니다. 들어가십시오.